낮춰, 볼 높이. 그렇지, good. 예, 볼 높이 낮추고. 둘, 셋. Good, good, good. Good. One, two. 오케이. Good. 오케이, good. 오. Good. Nice, good. 한 번만 더. 오케이. 살짝 뛰고. 오케이, good. One, push. Nice, good. 오케이, 오케이, good. 한 번만 낮추고, 펀치. Push. Nice, good. 그렇지. Good. 블로킹. 아이씨. <laughs> 그렇지, good. 오케이. 그렇지, good. And one. 이론적으로 조금 설명을 하고 그래서 내려가는 연습을 할 거야. 내가 원하는 포지션을 가야 되는데 재민이가 수비하는 사이에 physical 훨씬 더 좋잖아. 내가 힘으로 붙으면 안 될 거 아니야. 내가 일로 가고 싶은데 일로 바로 가면 수비가 막으니까 뒤로 오면서 일로 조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가 힘을 이용하는 방법을 할 거야. 순간적으로 좀 들어오니까 또 이만큼 들어온 거야. 조금씩. 그렇지, good, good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그렇지, good. 그렇지, good. 오케이. Good, good. 치고 있다가 help 들어온다 생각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드리블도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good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, good. 오, nice. 그렇지. 그렇지, 훅. 오케이, 반대. 아, contact하고 half step 봤잖아. 그때 그 시간에 조금만 더 둘 수 있게. 퉁, one. 이런 식으로 봐줄 수 있게. 어우, 씨. 어, 좋아. Help. 그렇지. Good, good. 그렇지, good. 오케이. 어우, 씨. 좋아. Good, good.
Nice, good. 오케이. One. 그렇지, one, two. 그렇지, one. 모션. 오케이, good. Contact. 어. 어, one, two. 그렇지. 범프. 어. 모션. 오케이, and one. And one. 그렇지. Two. Nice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good, good. 자. 그렇지, good. 그렇지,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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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p. 그렇지. 오케이. Good. 두 번.